어? 밤이다. 안에 뭐가 들었을까? 겨울철 야산의 밤 속에는 누가 살까? 안녕하세요, 에코쏭입니다. 여기는 제가 종종 걷는 산책길에 있는 버려진 건설 장비들인데 한여름에 왔을 때는 보는 것과 같이 풀이 무성했어요. 마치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었는데 지금 이렇게 다 시든 것을 보니 이제 겨울이라는 것이 실감이 납니다. 한겨울에 생물들이 어디 숨었을까 참 궁금했어요. 이번에 그 흔적을 찾아 뒷산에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산에 올라가서 제일 먼저 발견한 흔적은 이미 탈피를 마친 매미 유충의 껍데기였어요. 지금 보는 것 말고도 여러 개의 흔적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힘이 빠진 사마귀가 보이네요. 나뭇가지에 팔을 걸어놓고 쉬고 있어요. 살짝 건드려 봤는데 아직 살아있는 것처럼 탄탄했지만 이미 하늘나라로 떠난 지 오랜가 봐요. 물론 후세대의 기약은 이렇게 알로 남겨놨어요. 곳곳에서 사마귀 알을 같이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낙엽 소리 좋죠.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는 매서운 겨울이지만 낙엽 사이사이에는 생명력을 가지고 솟아오르는 여러 식물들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러던 중 발견한 게 이 밤이에요. 영하 십 도, 매서운 환경을 견디고 있던 이 녀석. 이 속에서 생명체가 살고 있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주머니에 챙겼습니다. 집으로 가져온 밤이에요. 벌레 먹은 구멍이 보이네요. 생명체가 살고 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밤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열어보니 밤이라기보다는 많은 알갱이가 보였어요. 이건 밤애기 잎마리 나방의 흔적인데요. 속을 다 먹고 십일월쯤 밖으로 나와서 돌밑 같은 데서 지금은 겨울을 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것과 같이 우화가 됩니다. 그래서 안에 더 뭐가 들었을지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잘 보니까 애벌레가 있네요. 제 생각에는 얘도 밤애기 잎마리 나방 애벌레 같아요. 밤애기 잎마리 나방 애벌레 외에 밤에 주로 사는 애벌레는 밤바구미, 복숭아 명나방 애벌레가 있어요. 근데 생김새가 지금 애벌레 형태와는 거리가 있어 보였어요. 그래서 얘도 밤애기 잎마리 나방 애벌레가 아닐까 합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조그만 애들이 이렇게 추운 겨울을 버티고 있다니 껍질을 까버린 게 좀 미안했어요. 그래서 잠시 따뜻한 곳에서 자랄 때까지 보살펴 주기로 했어요. 다음 날, 그 다다음 날까지 생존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리저리 잘 돌아다니면서 밤 열매보다는 저 알갱이 근처에서 더 자주 가 있었어요. 충분한 습기가 있도록 축축하게 휴지로 적셔주고 밤 알갱이를 잘 먹을 수 있도록 근처에 좀 붙여놔줬어요. 삼 일째 되는 날 한 마리도 발견할 수 없었어요. 여러 번 이렇게 저렇게 뒤적거려 봤는데 확인하지 못했고 결국 시체로 추정되는 두 흔적만 발견했습니다. 부화할 때까지 키워보려 했는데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코쏭이었습니다.